안녕하십니까, 바른기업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오토비스라는 물걸레 청소기입니다. 청소기의 이거 배터리 팩인데요. 지금 이걸 구입해서 사용한 지가 좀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작동이 되지를 않습니다. 그 충전 램프에 불이 깜빡이면서 충전도 되지 않는 것 같고요. 또 사기는 애매하고 해서 이 배터리 팩을 분해를 해서 비엠에스가 고장인지 아니면 배터리가 문제인지 한번 점검을 해보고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고쳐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이 배터리 팩은 십사 점 사 볼트 이천이백 밀리암페어인데요. 그러니까 사 셀 일 피, 사 셀 일 피 배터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근데 이걸 에, 조립식으로 되어 있질 않고 완전히 붙여 가지고 완전히 결합, 결합품으로 되어 나오는가 봅니다. 그래서 이걸 도저히 그냥 분해가 되질 않아서 카트기로 이걸 잘라서 안에를 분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트기 작업부터 한번 해야 되는데요.
자, 이렇게 카바를 일단 대파 부분을 한 바퀴 절단을 했습니다. 이걸 이제 열어서 안에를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접촉 단자 부분인데 이걸 분해를 하기 힘들도록 어떻게 해놨길래 그냥은 도저히 열 수가 없게 되어 있네요. 자, 이렇게 배터리가 일 피, 사 셀 일 피로 되어 있는데요. 이게 일팔육오공 이천이백 밀리미터짜리입니다. 이 배터리가 문제인지 비엠에스가 문제인지를 점검을 해야 되겠는데요. 여기는 아마 접착제로 붙여놔가지고 분리하기가 힘들 것 같긴 한데, 오늘 비엠에스 기판과 같이 놨는데 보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케이스에서 배터리를 분리를 했습니다. 그러면 이게 배터리 불량인지 비엠에스 불량인지 점검을 한번 해봐야 할 텐데요. 아, 비엠에스와 배터리를 전부 분리를 이쪽에 해서 따로 분리를 해서 비엠에스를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전압이 사 셀 전체 전압이 십이 볼트 남짓 되었는데요. 보겠습니다. 십이. 전압이 십이 점 칠사. 여기서 더 이상 충전이 되지를 않는데 비엠에스가 정상인지 일단 전원을 연결했습니다. 아, 이게 비엠에스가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비엠에스가 정, 아, 이 기존에 있던 비엠에스가 이게 불량이 나서 대체품으로, 어, 요 사에스 비엠에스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요걸, 어, 입력 단자 쪽 이 부분을 잘라서 입력 단자 쪽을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출력 단자 쪽 여기도, 어, 잘라서 가운데 비엠에스 부분을 버리고 대신 이걸로 사용하려고 합니다. 이 비엠에스는, 어, 지금 불량이 나서 삼 점 삼 점 오 볼트 정도밖에 <clears throat> 삼 점 오 볼트 정도의 전압이 충전이 더 이상이 되질 않았습니다. 그래서, 에, 배터리가 출력이 되질 않아서, 출력이 약해서 기기를 작동을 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요 비엠에스를 요 대신에 가운데 부분 대신에 요걸 이용해서 입력 단자를, 기존 입력 단자를 사용하려면, 어, 이 회로를 단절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서 기존 회로와 일단 단절을 시켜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는 고정을 시켜서 사용을 하고, 윗부분에도 출력 단자 쪽을 기존 단자 쪽을 사용하기 위해서 단자 부-, 단자 부분만 절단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출력 단자 부분만 사용을 하고, 그렇게 되면 요거는 이쪽 빈 공간에다가 늘 들어갈 수 있게끔 맞춰서 이쪽 부분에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비엠에스를 요 위치에다가 붙여서 만들면은 정확하게 될 것 같은데요.
요 위치에다가 일단 양면 테이프로 붙이고, 셀선은 비엠에스에 다 연결이 되었습니다. B 마이너스, 비 원, 비 투, 비 쓰리, B 플러스. 자, 제대로 연결이 되었는가? 일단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B 마이너스, 삼 점 사 볼트, 비 투 육 점 구, 비 쓰리 십 점 사, B 플러스 십삼 점 구. 예, 정상적으로 셀선은 다 대연결이 되었고요. 그럼 이걸 이제 입출력 단자를 연결을 해야겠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셀선과 셀 반환선과 입출력 단자 선을 모두 연결을 했습니다. 그러면 비엠에스가 정상 작동하는지 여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체크를 해보는데 지금까지는 아, 기존 비엠에스가 이상이 생겨서 삼 점 삼 점 이, 삼 점 이삼 볼트 정도밖에 에, 충전이 되지 않았었는데, 지금 기존 있던 비엠에스를 이렇게 잘라버리고 새로운 비엠에스를 연결했는데, 과연 이것이 정상으로 충전 역할, 충전할 수 있는 전압이 출력이 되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전류는 일 암페어로 맞추어서 작동을 연결을 해서 정상 충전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플러스 단자에 마이너스 단자에 다 물리고 에, 전체 십오 볼트 정도로 어, 전압이 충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십오 볼트 십사 점 구구 와트, 그러니까 예, 일 암페어 정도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 출력 단자에다가 연결을 하고 출력 단자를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선 연결은 완전히 되었습니다. 그럼 이제 기존에 있던 케이스에 부착을 할 건데요. 다시 집어넣어서 고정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단자 부분은 기존 걸 사용을 하고, 자, 이제 이게 고정만 잘 되면 되는데, 고정을 케이스에 절단했던 부분을 글루건으로 접착을 해서 다시 원상 복구를 해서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이 출력 단자 부분인데, 이 부분이 정확해야 기기에 정확하게 부착이 될 것 같은데, 이거를 좀 정확하게 잘 주겠습니다. 고장난 배터리 팩을 개봉을 해서 비엠에스를 교체를 했습니다. 이제 이걸 충전을 해서 한번 기계에 연결을 해서 작동을 해 봐야겠습니다. 자, 기존에 기존의 기기에 사용되던 충전기를 충전기에 충전을 시켜놨었는데요. 충전이 정상적으로 되는가 한번 전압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팩을 수리한 배터리 팩을 한번 장착을 해서 정상 작동되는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